올해도 우리 청이 해야 할 일이 너무 많습니다. 금년 신년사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잇따른 세수결손에 무거운 책임감을 가지고 우리 청은 굳건하게 우리 해야 할 일을 해나가야 합니다. 이를 위해 우선 납세자의 자발적 신고 납부를 더 성심성의껏 지원해야겠습니다. 본청 차원에서도 시스템을 보다 혁신하고 과학세정을 확고하게 정착시켜 획기적인 대국민 납세자를, 납세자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여전히 어려움을 겪고 있는 국민과 납세자를 따뜻하게 감싸는 세정 역시 지속되어야 합니다. 일시적으로 자금 부담에 처해 있는 소상공인과 중소기업을 세정 차원에서 열심히 돕고 수출 및 해외 진출 기업의 어려움 해소에도 부단히 노력해야겠습니다. 한편 이러한 때일수록 서민의 일상과 시장 질서를 훼손하는 행위에 대해서는 세무조사나 신고검정을 엄정히 집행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제가 지난해 칠월 취임한 이후 여러 차례 강조해왔듯이 우리 청의 소중한 자원인 일선 직원들을 보듬고 다독이며 잘 이끌어서 일 하나는 제대로 하는 국세청을 만들어 나가는 것이 무엇보다 절실합니다. 여기 있는 여러분께서 계속해서 동참해 주시기를 기대합니다.